시내 일대나 약간 외곽에 떨어진 데 보면은 그 가로수가 너무 성장 주기가 커서 그런지 그 인도폭은 좁으면서 상당히 그 롤러코스터처럼 상당히 좀 보도블록 자체가 많이 오르는 데서 상당히 많이 눈에 띄어요.
예.
그런 거는 우리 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조례에 나와 있는 사항처럼 그 적기 주기에 그거를 좀 옮겨 심는다거나 뭐 그래야 되는데 상당히 그런 게 좀 현실적으로는 좀 힘들죠, 그죠?
예, 의원님이 지적하신 대로다가 평소에 유지관리할 때 그렇게 이제 상황이 발생되기 전에 아니면 예측된다거나 또 이제 가로수 식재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정해진 시간에 유지관리를 하면서 옮겨 심고 옮겨 심고 우리가 봐가지고서 살 확률이 없다, 수형이 나쁘다, 그럼 완전 교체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을 했어야 되는데 현재까지 보면 유지관리 측면에서 그렇게까지 세세게까지는 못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시내 이제 통행량이 많은 데 같은 경우는 사실 위험해요, 그죠?
예.
우리 현장에서 가보면은 그런 거를 조금 저희 시에서 좀 관심 있게 좀 가야 되고, 특히 지금 사람이 많이 안 다니는 인도폭이 거의 뭐 지금 법적 수준하고는 상당히 좀 좁은 데가 지금 몇 군데 있는데 저희 그 대학교 올라가는 그 신월리 쪽 왼쪽 방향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도로 자체가 인도라고 볼 수가 없고 그냥 나무를 가로수를 심어 놓은 게 거의 다 차지해요. 그래갖고 통행 자체를 못할 정도의 상당히 파손도 많이 많이 돼 있어요. 거기가 거의 한 1km 이상 자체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예, 좀 불편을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런 것도 이 지금 이 조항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바꿔시기가 되고, 예를 들어서 좀 상황이 좀 안 좋은 상황이 되면은 그거를 좀 이 지금 조항 자체를 만들어 놓은 게 이제 그런 거를 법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조례를 만들어 놓은 거 아니겠어요, 그죠?
맞습니다.
우리 부서에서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십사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하나님 질의를 먼저 하셔서 어쨌든 제가 며칠 전에도 과장님하고 통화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이 생장이 왕성하여 뿌리가 돌출되어 이 부분을 이제 가로수 세 그루를 좀 봐달라고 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만약 이 조례가 통과된다면은 우리 제천시에는 이런 경우에 가로수 바꿔 심기나 또는 바꿔 심기겠죠. 아니면 뭐 뿌리를 절단해서 그 인도를 보행자들이 다니기 좋을 수 있는 그런 정도로 만들어야 될 그 나무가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조례가 통과된다면은 과장님 특별히 이 부분에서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17조의 마지막을 보면은 가로수 가지치기는 관계 공무원의 감독하에 실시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예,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가지치기를 할 때 우리 관계 공무원들이 가서 감독할 수 있는 인력이 되는지,
의원님이 생각하시는 감독 공무원은 제가 이해하기로는 저희들 그 사무실에 근무하는 뭐 직원들 말씀하시는 것 같고, 저희들이 얘기하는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의원님이 얘기하신 부분이 좀 더 정확하게 지적하신 것 같은데, 저희들은 현실적으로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현장 감독이 어려우니까 저희들 기간제나 그런 가로수 조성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현장에 입회해서 근무 시간 내는 계속 같이 다니고 있어요.
네, 그래서 관계 공무원의 감독하에 실시한다 이래서 제가 좀 의문이 있어서요. 정말 관계 공무원이 그 정도 가로수 가지치기 하는데 가서 상시 감독을 할 수 있는지.
8근무 시간 상시는 좀 사실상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김홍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홍석용 의원님 질의하시고 과장님 답변해 주십시오.
과장님 지금 산림공원과장님으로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1월 10일 나왔습니다.
좀 있으면 1년이네요, 그죠?
네.
지금 내년도 우리 이제 본예산, 그죠?
예.
본예산 편성 지금 시즌이잖아요, 그죠? 가로수 관련해 가지고 지금 예산 편성 요구를 어느 정도 하고 계시나요? 생각하고 계시나요?
어떤 내용 금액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금액적으로.
아니면
예년에 비해서.
예년에 비해서 한 7, 8억 원 더 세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조례를 보면 조례가 정말 조례대로만, 그죠? 우리 도시숲과 그 가로수가 관리된다면 제천시가 정말 숲의 도시가 될 것 같아요. 우리 시장님이 지금 추구하고 있고 추진하고 있는 그런 사업과 굉장히 잘 맞아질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조례에서 보면 가로수가 구비해야 할 조건들이 있어요. 그죠? 조건들이 있는데 그 조건들을 맞추고 있는 가로수가 많지가 않아요. 과장하고 사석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지금 관문도로에 또 느티나무가 또 죽었습니다.
네.
이렇게 비가 자주 오고 이러는데도 지금 가로수가 죽고 있어요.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 7대 때는 너무 가뭄이 들어가지고 심으면 죽고 심으면 죽고 해서 제가 관수시설 하라고 해서 통기관수 시설을 싹 다 했어요. 제천 그 가로수에 다 박았는데 다행히 이제 그 뒤에 뭐 그렇게 가뭄이 심하지 않아서 나무들이 많이 죽지 않았지만 수형들이 완전 다 달라요.
네.
1년차, 2년차, 3년차 뭐 이렇게 저기 엄태영 시장 때에 그 조성한 그 관문도로인데 그러니까 10년 전에 심은 나무들 살아있는 거하고 지금 1, 2년 전에 심은 거하고 완전 수형도 다르고 또 가지가 말라 죽다가 새순이 나와가지고 또 한 것들은 삐죽삐죽해요. 그죠? 가로수로서 전혀 기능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또 죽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전체적인 진단을 한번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기후변화가 이제 심각하게 지금 되고 있어서 우리나라도 지금 탄소 중립을 선언했잖아요, 그죠?
예.
우리 시도 이제 정말 이 산림 관련해서만큼은 정말 앞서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첫 번째 단계가 가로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년도 예산 편성 요구할 때 과장님께서 시장님한테 좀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셔서 정말 수형 맞지 않는 것, 저 가로수로서 기능이 없다. 그러면 이 조례 나온 것처럼 좀 정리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확대하기 종류는 알겠습니다.
제가 왜 묻느냐면요.
예.
가로수 자체를 도시의 숲을 만들려면 구간 구간 딱 나눠져 있어야 돼요. 여긴 소나무, 여기는 뭐 대왕참나무, 여기는 은행나무 이런 식으로. 여긴 벚나무. 그러니까 그 구간 구간, 이 우리 지금 제천시가 전체를 놓고 볼 때 가로수가 그냥 찔끔찔끔 여기 뭐 무슨 나무, 여기 무슨 나무, 무슨 나무 막 뒤죽박죽 심겨져 있거든요.
예, 산재돼 있습니다.
예. 그러지 말고 그 구간을 나눠서 명품 숲길을 만들어야 된다고. 한 구간, 여기는 벚나무길, 여기는 대왕참나무길, 여기는 단풍 은행나무길 이런 식으로.
네, 알겠습니다. 근데 예전에 그 가로수 심의위원회에서 기본 방향은 일원화, 그래서 단일 수종으로 다 가다가 또 한번 방향이 바뀌어서 뭐 변화 구간으로 가다가 이렇게 정책구역으로 다 좀 왔다 갔다 해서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다가 종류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가로수 종류가 그냥 막 산재돼 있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는데, 우리 산림공원과에서 도시의 숲길을 만들려면 그런 가로수가 구간 구간마다 종류가 똑같은 걸로 명품길이 되도록 몇 가지 종류를 딱 나눠서 그렇게 과장님, 저는 제의하는데 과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네, 그 부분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다 홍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내년도 사업이 시행된다면 전체적으로 분석해서 특성에 맞게 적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지금 현재 보식을 죽은 거나 이런 걸 보식할 때 안 되는 길은 이제 보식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그건 그 나무가 클 수가 없는 환경이 되니까 아무리 갖다 심어도 죽는다고요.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걸 꼭 하셔가지고 괜히 헛된 예산을 낭비하지 말고 안 되는 구간은 심지 말아요. 그리고 딴 걸로 전환해요.
알겠습니다. 네.
그냥 뭐 꽃밭이나 이런 걸로 전환하면 되니까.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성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